안녕하세요. 우리가 microBit와 관련된 여러 가지의 액세서리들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퍼트로닉스의 BitBot이라고 하는 이러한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그림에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듯이 에이에이에이 배터리 세 개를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microBit와 우리가 여러 가지 부품들을 연결해서 기본적인 라인 트레이서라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블루투스로 조종할 수 있는 그러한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뭐 삼십 저 파운드 정도면은 구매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옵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음, 음, 초음파 센서를 붙인다던가 뭐 이러한 작업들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의 구성은 간단한 편이고요. 뭐 위에 있는 거를 열어보면 이 안쪽에 다음과 같이 지금 보시면은 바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 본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체를 보시면 우리가 아래쪽에 지금 근접 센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밑에 있는 뭐 라인 트레이스에서 검은색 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는 센서가 양옆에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을 보시면 microBit를 꼽을 수 있는 단자가 있고 양옆에 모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옆에 여섯 개씩 엘이디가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비프 버저가 지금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바퀴가 다음과 같이 일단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퀴 두 개와 이러한 우리가 부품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별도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센서인데요. 요 초음파 센서는 우리가 보통 이제 거리를 측정할 때 이용할 수가 있는데 요게 한 삼 파운드 정도 하는 가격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기본적인 우리가 이제 앞바퀴는 우리가 이제 볼 베어링을 이용하는데 다음과 같이 얘를 연결할 수 있도록 여기 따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원을 위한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가는 배터리 박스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실제 아주 심플하게 제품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제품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뭔가를 조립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립을 하실 때는 일단 먼저 앞바퀴를 조립을 하셔야 되는데 이 부품을 뜯으셔 가지고 보시면 뭐 다음과 같이 볼 베어링이 있는 앞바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양옆에 보시면 지금 볼트가 지금 제공이 되고 있는데 볼트 여섯 개와 앞바퀴를 고정하기 위한 나사와 이런 것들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앞바퀴를 고정하실 때는 앞쪽에 요거를 일단 이렇게 붙이신 후에 기본적인 드라이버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는데요. 뭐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연결하셔가지고 위쪽으로, 그러니까 밑면에 붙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밑면에 다음 같은 식으로 넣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고정하시면 쉽게 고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너무 이렇게 꽉 끼우시면은 옆에 게 고정이 잘 안 되니까 옆에 것까지 고정을 해주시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얘를 이런 식으로 고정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옆에 것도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립하시는 방법은 뭐 간단하고요. 그 다음에 뭐 제품의 특성에 맞게 잘 굴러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연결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양옆에 바퀴는 그냥 끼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복잡하지 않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끼우시면 이런 식으로 조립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배터리 연결하셔야 되는데요. 배터리는 지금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건전지 박스와 마찬가지로 장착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위쪽을 보시면 뭐 그라운드와 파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안쪽 보시면 그라운드와 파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다음과 같이 여기에 맞추셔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얘를 연결하실 때 다음과 같이 중간에 있는 우리가 요 육각 지지대를 이용해서 연결하시면 되는데, 뭐 얘도 마찬가지로 뭐 다음과 같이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는데, 뭐 편하게 하실 때는 그냥 약간 이렇게 먼저 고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드라이버를 또 이용해서 이게 움직이지 않도록 한번 정확하게 이어주시면 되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주 심플하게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게 조립이 끝나셨으면 마찬가지로 그라운드하고 지금 연결을 하시면 되는데, 다음과 같이 일단 먼저 나사를 여기다가 끼우시고 난 이후에 얘를 다음과 같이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육각 지지대에다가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립하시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렇게 심플하게 조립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microBit는 다음과 같이 우리가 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거를 끼우시면 되고요. 저는 일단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새 거를 여기다가 연결을 한번 해 볼 텐데, 어, 뭐 요거는 다음과 같이 그냥 다음을 위해서 이렇게 넣어놓고요. 뭐 기본적으로 아마 위쪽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끼워 주시면 그래서 딱 맞게 들어갑니다. 어렵지가 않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별도로 구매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여기 초음파 센서가 있습니다. 뭐 초음파 센서도 고정을 하실 때는 뭐 다음과 같이 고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뭐 기본적으로 이게 그 납땜이 된 게 있고요. 다음과 같이 이렇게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 부분 게 있는, 있는 게 있는데, 납땜이 된 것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냥 계속 고정이 됐기 때문에 약간 좀 사용하기 힘들 것 같아서 저는 일단 이렇게 분리가 되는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붙이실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과 같이 연결을 하시면 되는데요. 뭐 밑에서 위로 올리시거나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은데, 위쪽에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번호와 핀, 핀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핀에 맞춰져 가지고 조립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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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트와 볼트를 하나씩 이런 식으로 먼저 연결을 해 주시고요. 이렇게 작아서 손이 작은 분들한테 좀 유리할 것 같은데, 아유, 계속 떨어지네요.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시면 되고요. 먼저 이렇게 나사를 조이기 전에 일단 위치를 잡으셔야 되기 되니까, 되니까 그냥 손으로 완벽하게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꽉, 꽉 고정하기보다는 적당히 어느 정도 위치만 잡아주신다고 생각하신 형태로 먼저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시고요. 마지막 게 들어갑니다. 해 주시고, 어느 정도 고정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다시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꽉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정하실 때는 뒤쪽에 있는 거를 돌아가지 않도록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조금 더 쉽게 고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정이 잘 되지 않는 경우에 이게 주행하다가 이게 너트가 나사가 자동으로 풀려가지고 나사를 잊어버리는 경우들이 가끔씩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잊어버리지 않도록 처음에 조립하실 때 좀 꽉 이렇게 조여, 한 번씩은 더 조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다음과 같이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뭐 이런 식으로 뭐 조립하실 수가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제품을 가지고 조립하시는 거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자동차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microBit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코딩을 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쉽게 이 자동차를 우리가 그 코드를 이용해서 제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